우와. 꽉 차, 냄비가.
뭐 이게 한 마리야?
응.
네, 한 마리.
한 마리 이렇게 큰 거야 지금?
큰 건 일부러 큰 거 갖고 왔어요.
대박.
지금 이게 한 냄비 다 들어간 거예요?
네. 그래 사이즈 딱 맞네, 다행히.
오메.
이게 무늬오징어래.
진짜 엄청 크구나.
이게 작은 것도 많은데 일부러 좀 큰 거 갖고 왔어요.
진짜 큰 거 같은데? 야, 이 지금 이만한 거잖아요? 이십 센티미터 그냥 넘겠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나는 최고다! 나는 최고다!
동네 너무 예쁘다. 배중이. <laughs>
외중인 거 알아? 똑똑한데.
안녕하세요. <laughs>
Hypnotized, I don't know why she got me feeling this way. She's got a way about her, she's got a way about her. And I'm mesmerized like every night by every word she'll say. She's got a way about her, she's got a way about her.
먼 옛날에 있었던 화산 활동을 연구하는 데 중요한 학술적인 자료가 된다. Yes. 학교 가는 꿈을 연속 두 번이나 꿨어요. 아, 왜, 아, 왜 가는 곳마다 학교가 어.
근데 나무는 짠 게 들어가면 죽거든. 근데 이렇게 여기 서 있으면 얘가 짠 지금 공기가 계속 올 거 아니야.
어. 어.
그래서 자꾸 죽는데.
만져봐도 돼요?
네.
아니요.
근데 여기 어디서 오는 거예요? 어디?
서울이요.
여기, 여기 왜 와요, 근데?
수련회.
아, 수학여행.
수련회 수학여행.
학교에서?
다등이가 학생들 무리하는데?
개짜증. 이렇게 있는 거야.
아. 오찬.
이게 식었는데 옆으로 갈라지는 게 아니라 세로로 이렇게 갈라진 거야.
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래떡처럼.
음.
근데 과학 공부 열심히 하시네요.
수학이랑 영어랑 그런 건 다 언제 한다? 미술이랑. 에? 서울대 가고 싶다고 하는데 아빠가 안 된대. 몰라. 공부하지 말래. 수학도 안 되고 영어도 안 된대. 할 수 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여기 밟아. 기다려 하지 말고.
기다려. <laughs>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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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배재훈 온다더니 언제 와?
어.
가.
오빠는 못생겼다.
나는 최고다!
오빠는 못생겼다.
나는 최고다!
그럼 우리 제일 최고지.
나는 최고다. 나는 최고다.
아니,
아.
아니.
엎드리고 난리 났는데?
여기 섬이에요.
혜정아, 너 그, 거기 들어갔으면 어떻게 들어간 거야? 어떻게 들어?
올 때는 어떻게 왔?
내보고 물에 들어가라고?
가자, 가자, 일로 와.
가자.
가자, 가자, 일로 와.
나왔어. 배따용 공듀. 개짱이 가족으로도 하나 만들까?
나왔어? 끊기면 안 돼.
아, 들어오는 거.
봐봐. 신월성 원자력 일, 이 호기. 저게 우리나라에서 원자력 첫 번째, 두 번째 만든 거야, 이거. 저기 두 개. 첫 번째, 두 번째.
아, 홍보 가는 모임?
이건 뭐야? 훈련하는 데래. 어, 저기가 우리 훈련하는 데래. 이렇게 나무로 피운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어.
이거, 이거.
옛날에. 그리고 다른 에너지. 소, 동물을 이용한 거지.
동물?
이 빛을 이렇게 오면 저기서 에너지 만들어서 지구로 넘겨.
여기는 동해바다. 아빠는 어디 가는 걸까요? 자, 아빠 V 해봐. 아빠 V 해봐. 그렇지, 엄마. 최고. 따봉 한번. 오케이.
어, 되게 신기한 느낌이야. 와, 엄청 깨끗해. 동굴 같아.
동, 동굴 같은데?
아이, 나 왜 잡아가는 건데? 형아, 나 내려줘.
응? 왜? 집에 안 갈 거야?
형아, 어,
왜?
나는 밖에 살고 싶어.
아까도 산책 많이 했잖아.
형아도 재밌는 거 많이 하고 싶잖아.
너 아까 재밌는 거 많이 했잖아.
해도 해도 모자란다고.
여기로 갔나?
배덕이 불안해하고 있어.
얜 지 혼자도 못 가는데.
<laughs> 배덕이 표정 좀 봐.
아,
야,
응.
<laughs> 마이크가 있길래 말하라고, 말을 하라고 마이크가 있는 건데.
말을 해야지. 왜, 왜, 이거만 해.
아,
말을 해. 할 거면 제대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빠 못생겼습니다.
응?
그럼 너도.
<laughs> 잘 먹겠습니다.
난 국 그냥 밥에다 먹으면 돼. 가자, 아침 먹으러.
혹시 이거 쓰게 되면
응.
왜?
모래가!
모래가 뭐? 신발에 들어갔어?
눈치껏
너.
이.
아, 아빠의 캠핑 세팅.
딱 하나.
응.
단 하나.
저거.
근데 마음 같아선 화진은 더 입고 싶다.
응.
화진 좋은 데인데.
이 캠핑 세팅 의자에 구멍 봐.
아빠 구멍 뚫었지?
몰라. 저거 불씨 날려서 구멍 뚫렸나 봐.
아빠가 구멍 뚫었대요.
아빠 그만 끓었대요.
화진 좋아?
응.
몰라.
넌 모르지. 캠핑카 안에서만 있었으니까. 바, 바닥,
좋지, 난.
여기 어떻게 생긴 것임?
바닷가 왔는데 바닷가에 나오질 않으니까 알 수가 있어.
나 근데 영덕보다 화진이 더 나은 것 같아.
응? 영덕보다 화진이 낫다고?
어.
아, 갔다 와.
화진 이렇게 예쁘고.
샤워장이 있는 사람
오늘 바람이 좀 덜 분다 그래도.
화진 비치.
여기는 화진.
I see the way we're going, caught in another lonely night. Now I'm mad for no good reason. You should be right here by my side. Now we're only oceans away.
지금 도어락이 고장나가지고 열쇠를 열고 다녀야 되는데 불쌍한 우리 신생.
Seconds away, days away. Here we go again. I'm somebody that I don't understand, and I just wanna know how you get up and fight it. All of this resentment for every missing moment.
오! 어, 날아가겠어.
So hold this closer, I could fall down this rapid hole of thoughts and things.
오, 말하기도 힘들어요. 오. <laughs>
왔어.
맛있어요, 진짜.
오.
진짜 맛있어요.
근데 이런 거는 먹어본 사람은 그림만 봐도 맛을 알지.
어.
네, 진짜 진짜 맛있어.
아빠, 쭈꾸미가 너무 쬐끔해.
원래 작아.
쭈꾸미가 원래 작아.
음.
음.
근데 이 정도면 큰 거야.
에?
음, 큰 거야. 와, 첫 그릇에 아주 그냥
이게 그나마 최근에 잡은 거라 좀 큰 거야, 그치?
손 떠시는 거 아니죠? 긴장되셔서?
아니.
<laughs>
<laughs> 어제 술 많이 먹었네.
긴장돼서 손 떠는 건지 술 먹을 생각이 좋아서 손 떠시는 건지. 저쪽에다 무슨
오. 먹어야지 바로.
아니야.
<laughs>
이제 어딘지 유튜버 집들어 그러잖아요. 막상 캠핑 오면 던져버려.
음.
바빠 혼자.
아, 배동이 귀여워.
갑자기 배동이 귀여워.
You hear that? What's that? Whole lot of talk. Can't back it up. Huh. I gotta get what I lust, not so much. I got some hits in the tuck, gotta keep 'em on ice like a motherfucking pup. I'm eating in Paris like Genesis Quantis, not chicken and beef, what is duck? I just had sex in the truck, almost put it in drive with a butt. I'm shitting in public, I'm nuts, real goofy, yuck. Shout out my little cuz, cuz he said shout me out in the song, so cuz he what's up. Let me give you advice. Rule number one, don't hang with schmucks. Number two, don't give out your trust. Number three, clean up your lunch. Number four, don't hold a grudge. Unless you talk down to your cousin, then yeah, fuck him up, man, you know what's up. I stay up late when I'm working and still get up early, no good sleeping much. Yeah, what's up? Yeah, what's up? Yeah, what's up? What's up? My friend is a star like Sponge. Huh. It's grabbing inside my lungs, it's packing a punch. Gram in the blunt, ham in the blunt, eighth in the blunt. I'm tough. I'm toughy. My bitch so bad, that girl so bad, and I think she love me.
우와.
Can't be on this lane, I'm dirty again, and I run this country. Huh. Nowadays, everybody wanna run their mouth, wanna run up some money. Not personal.
핀 생겼어 나. 어허, 이, 이. 빨리 여기다 표정 줘, 너. 할로윈 표정. <laughs> 눈, 눈이 없어. 검은 자가 없어. 하나, 둘. 그게 이상한 표정 같지? 그게 니네 원래 표정이야. 자, 여기 보고 맛이 어떤지 표현. 재현이부터 크게 얘기해야 돼.
맛있어요.
너도, 민지.
매콤하면서 맛있어요.
아, 서현이는?
맛있어.
넌 편집.
아, 맞아.
와, 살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두께가.
와, 두께 봐.
응.
아, 진짜 육포 저거 그거 같다.
두께 봐, 두께.
소세지 같다, 소세지.
응.
두께가. 삼겹살보다 더 두꺼워 지금 저게.
응.
이거 칼, 칼질해야 되는.
진짜 비쌀 수밖에 없겠다.
엄청 두꺼워요, 지금. 와.
이거 이거 그거 대 대왕 문어 뭐 그 그 대왕 그거 하나
대박.
어, 진짜 맛있어, 무늬오징어.
두께인데? 참 버섯
진짜 맛있어요.
얘 되게 크다.
한번 여기 넣어주세요.
한 마리지?
어, 얘, 어, 엄청 두꺼워, 지금.
버섯 여기다 좀 넣어주세요. 어. 아 근데 쟤 때문에 삼겹살 지금 쭈구리 됐어.
어.
<laughs>
그런데?
와. 하나만 먹어봐 주세요.
네, 이 초장 이거 해놨어.
와, 야, 대박.
뭐가 대박이야?
음, 일단 그 말이 뭔지 알겠어요.
무늬 오징어.
쫄깃한데 되게 부드러워.
어. 그 식감이
어제 문어는 어때요? 이게 훨씬 낫죠?
비교가 안 되지.
어, 어 문어는 미안한데
비교가 안 되죠?
아.
<laughs> 굳이 이거랑 있으면 문어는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안 먹어도 되죠?
<laughs> 네.
그쵸? 맞아요.
나 사실 아까 어제 그 문어 진짜 맛있었거든요.
그래요?
근데 이거랑 문어 있으면 문어는 그냥 내년쯤 먹어야 될 것 같아.
문어 안 먹어요. 예, 예.
진짜 와.
근데 무늬 오징어를 튀겼더니 장난 아니야.
그것도 맛있어.
꼴- 지금 떡볶이랑 만약에
예.
하나만.
무늬 오징어 튀김을 먹으면 진짜 대박.
오.
너무 맛있어, 그 튀김도.
무늬 오징어를 튀기면 완전.
완전 맛있어, 그것도.
어, 하나 먹어봐.
근데 이게 더 맛있는 거야.
응.
하면 이거.
내가 넣어줄까요?
렌즈 나도 먹어봐. 어, 먹어도 돼.
저는 회, 찜에 다 먹는 거.
달라. 완전 맛이 달라. 커야 돼. 쭈꾸미는 작아야 맛있잖아요. 근데 무늬 오징어는 커야 맛있어.
포항을 한번 도전해야 되나? 아, 다시 내려가야 되나?
요번 내일 다음 주가 마지막이라 그래서 지금 포항 가려고 지금 계획은 잡고 해요.
쭈꾸미는 그냥 대충 던져도
쭈꾸미는
이게 어 깜짝아 씨. 오, 이게 또
이제
어, 깜짝 놀랐어. 바로 던져. 어.
고소한 게 아니라 뭔가 뭔가 향이 있어요.
근데 먹물은 원래 그 먹물 특유의 향이 있어.
그게 안 느끼하더라고. 우리 부자 그때 그.
어, 근데 이게 말이 맞. 내 친구, 나 너, 너 찍으러 왔어. 안녕. 안녕. 너, 야, 이호. 안녕. 안녕.
오늘 개짱이 가족이라고 했죠?
어.
아, 그럼 한 구독해, 구독해드릴게요.
자, 여기 손.
네, 그럼 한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오케이.
오! <laughs> 서윤아 찾았어? <laughs> 이거 가져갈게요.
예.
네. 서윤아, 근데 달빛이 이렇게 밝을 수 있는 거야?
응.
달 옆에 뭐 하나 반짝이는 게 있지 않아?
별.
별인가?
인공위성?
아, 인공위성일까? 오! 어, 얼굴 너무 크게 나왔어. 지금 줌 해놔가지고.
<laughs> 난 또 내 얼굴이 크다는 거. 아버지, 이쪽에 오시라요. <laughs> 아버지.
<laughs> 아버지는 지금 편집 중이에요.
왜?
어, 달을 딱 서윤이 머리로 가렸네. <laughs> 뭐지?
내 얼굴이 너무 티나.
뭐지? 뭐지? 에이. <laughs> 어?
왜?
아니, 달을 서윤이 머리끈으로 만들려고 했는데, 아, 맞추기가 쉽지가 않네. <laughs> 모르겠다.
막 사람들이 욕하는 거 아니야? 애한테 뭘 저런 위험한 걸 시켜요?
<laughs>
이러는 거 아니야?
네, 잘 보고 있습니다.
너무 위험해 보이는데 이러는 거야.
네, 떠들지 말고 집중해서 잘라주세요. 그래야 안 다칩니다.
네.
오늘 하나 하시는 거 맞습니까?
네, 이제 거의 다 잘라갑니다.
이거 이제 구우면 됩니까?
볶으면 됩니다.
아, 볶으면 됩니까?
자,
어우, 잠깐만, 손가락이 너무.
아빠는 누워있는데 아이를 시킨 게 아니라 지금 몸살 기운이 있어서 저렇게 누워있습니다. <laughs> 효과음인가요? <laughs> 일부러 하는 기침입니다. <laughs>
아니거든.
어, 너 어떻게 말이 딱 끝나자마자 기침을 해.
몸살 기운이 있어서 누워 있습니다.
어, 서연이 집중하세요. 다칩니다. 가봅시다. 서연아 가보자.
구석에.
응.
짱 박았어.
<laughs> 구석에 잘 있습니다. 캠핑카. 안녕하세요. 오, 오, 뭐야? <laughs>
현이가 이쪽에 앉을래? 바로. 앉아서.
이쪽도 바다 보일
아, 이쪽은 그래도 내일 산이 보이나 본다.
와, 지금 딱 노을 질 때야.
아, 여기서
아, 서서 봐도 돼. 상관없어.
There are melodies that emerge from my heart.
아, 근데 머리 부딪히잖아.
안녕해, 빠이빠이.
Songs of love, songs of hurt, they make a beautiful art.
깜빡해, 현아. 안녕해, 빠이빠이.
<laughs>
But the songs I'll never write, I would keep me up at night.
만났.
'Cause I'm afraid I left something unsaid.
이름도 잘 붙였네, 하트섬이라고.
엉덩이 성으로 안 돼.
Did I make sure I made you feel like nothing else mattered in the world? But nothing that proceeds from these lips could be sufficient, even if I managed to say all I felt. But is it possible to let you know that I don't want another day to go by without you in the songs that I write?
하나, 뭐가 있어? 물이 빠지는 중인가 봐. 너무 좀 젖었잖아.
Everything has been used and worn out. Every note, every word, all go a similar route. But if I could summarize that pair of eyes in a sentence, I would never grow tired of the phrase.
이거 제일 많아.
Did I make sure I made you feel like nothing else mattered in the
진짜. 응.
바다로 보내줬어.
보내줬어?
가고 싶어 하길래.
얘도 보내줘.
Nothing that proceeds from these lips could be sufficient, even if I manage to say all I felt.
아니, 가까이 가서 넣어줘야지. 거기다 놓으면 이제 또 온다. 갔다.
So is it possible to let you know that I don't proceeds from these lips could be sufficient, even if I manage to say all I felt?
또 갔어. 어, 걔도 살려줘. 물속에다 살려줘.
So is it possible to let you know that I don't
<laughs> 뚱뚱해? <clears throat> 응. 걔 살려준 거 맞아, 소연아? <laughs> 살려준 거 맞아? <laughs> 다시 나왔는데?
that I don't want another day to go by without you in the songs that I write.
아빠가. 됐다.
맞네. 어, 조심하세요, 뒤에.
우리나라 여기 있다.
어.
우리나라 여기 있어.
여기는 음력으로 칠 일 팔 일. 그럼 여기서 점점 보름달이 됐다.
상현달, 금음달, 보름달.
여기는 오면 밤만 보이는 거야.
아,
여기 내려간다.
잘하고 있나요?
네.
손잡이를 쓰는 거야.
오!
엄청 무서운 거 아니야. 살짝씩밖에 안 움직여. 겁먹지 마. 니네 지금 공중에 이십 센티미터 떠 있어.
<laughs> 바다에 빠지고 있대.
플레이.
좋아 보인다.
그치?
아, 놀고 싶다.
어, 일단 저기 먼저 갔다 오자.
아빠, 놀이터 좋아 보인다. 놀고 싶다.
To a melody that's already been sung. Ooh, even still my heart is so full of songs that will never belong to anyone else. Nothing that proceeds from these lips could be sufficient, even if,
아,
물.
아, 나도 그런 상상했어.
진짜.
응? 오늘은, 오늘은 약간 뿌였네.
복어네, 복어. 어. 큰 물고기도 있네, 저기.
와.
이거 진짜 사는 소래.
어, 여기 뭐가
그걸 갖고 수영한다? 앞에 건 안 쓰고?
그러네.
어, 그러네.
그렇지.
얘 개다, 얘 개다.
어, 아까 서인이가 던져준 애다.
얘 개다. 어, 어.
서인이가 저거 놔준 건데, 그치? 저거 겁나 많아.
독도가 보여? 오, 진짜 보이네.
응, 진짜.
이게 독도래, 심지어. 여기서 독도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가깝대. 직선거리로.
어, 아, 진짜? 아, 이렇게 가까운 거야?
주변이 제일 가깝대.
even if I manage to say all I felt.
왜냐면 우리 어제 타, 그 기차.
So is it possible to let you know that I don't want another day to go by without you in the songs that I write?
아, 우리가 이렇게 위에까지 올라와 있는 거였구나.
Without you in the songs that I write.